투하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포카, 포켓몬카드 수제 박스를 개봉해 볼 건데요. 지금 지엑스가 이제 안 나온다 해요. 이제 소드실드로 썸문이 없어가지고 마지막으로 제가 수제팩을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 안에 카드팩이 잘은 모르겠는데 한 열 팩 있을까요? 어쨌든 사가지고 넣어놨습니다. 자, 그럼 개봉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여기 이렇게 이거 데미지 카운터가 들어있고, 그리고 카드팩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어, 지금 세보면 아홉 팩밖에 없네요. 자, 그러면 개봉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위에 거부터 개봉해 보겠습니다. 일단 어, 지엑스 배틀 부스트 팩입니다. 요거는 지엑스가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십 팩밖에 없어서 그런가 봐요. 그래서 여기서 나오면 좋겠네요. 레지락, 알로라 질퍽이, 타임널, 레스큐 탱크, 알로라 질퍽이. 아, 진짜 미러 카드밖에 안 나왔네요. 아, 지엑스가 안 나왔습니다. 솔직히 여기서 나올 줄 알았거든요. 뭐 어쨌든. 자, 다음은 프리스마 스파크. 제가 이걸 한 박스 한번 사본 적이 있습니다. 제라오라하고 마그카르곤 있습니다. 구백 원짜리. 개무소, 파치리스, 기본 악에너지, 알로라 디그디, 디그다, 관광객, 라플라스, 제브라이카, 오, 화이트 큐레모 홀로카드. 홀로카드 확정팩이죠. 다음은 창공의 카리스마. 미라클 트윈하고 창공의 카리스마하고 얼터 제네시스는 어, 그냥 아무거나 골랐습니다. 고민하지 않고. 기대를 안 하기 때문에. 도토링, 춤추새. 춤추새는 여러가지의 타입으로 할 수 있죠. 아고용, 아, 아공이, 더트 자전거. 오, 철화구야 홀로카드, 울트라 비스트 카드네요. 철화구야 홀로카드. 아, 지금까지 지엑스가 안 나왔습니다. 음, 카드가 꽤 많아, 많은데. 미라클 트윈 두 팩 까보겠습니다. 제가 옛날에 이걸 한번 사가지고 영상을 찍었는데 대박 났었죠. 슈퍼레어에다가 지, 어, 뮤츠 뮤츠 X 나왔었죠. 은벳, 저라이, 아, 저라오, 하랑우탕, 은번, 마지막 카드. 위크 가드 에너지. 오, 가드 에너지랍니다. 다음도 미라클 트윈, 아, 안 나오나요, 지엑스. 그래도 많이는 안 바르고 그냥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게을로, 그루콘, 두루콘, 민용, 라프라스, 이벨타르 홀로카드. 오, 멋진 이벨타르 홀로카드입니다. 아, 지엑스 안 나오네요. 얼터제네시스 두 팩. 얼터제네시스는 제가 지엑스를 뽑은 경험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코코파스, 코스모그, 눈꼬마, 아말도 마지막 카드, 아, 만박쥐. 얼터제네시스 두 번째 팩. 하나만 떠라 진짜. 제가 칠천 원 가까이 썼는데. 짜랑구, 꼬지보리, 수수께끼 해석, 수수께끼 화석, 나르림 마지막 카드, 홀로카드나 찍스, 아, 메시붕 홀로카드, 울트라비스트 카드네요. 울트라비스트 홀로카드가 많이 나오나요? 아, 두 팩밖에 안, 남지 않았습니다. 진짜 하나도 안 나오면 저 진짜 화날 겁니다. 진짜, 진짜 하나는 나와라. 아우, 금단의 빛도 제가 한 박스 사본 적이 있습니다. 안 나온 것 같긴 하지만 뭐 어쨌든 꽁얼음, 판짱, 대됐네, 데레캄, 포켓몬 캐쳐. 아, 진짜 태골스타즈밖에 없는데 지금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이 많은 카드들 어쩔 겁니까? 지금 요것만 해도 거의 육천 원 꼴인데. 하, 저는 그래도 태골스타즈가 있습니다. 여기서 나와야 됩니다. 지난번에 메타몽 프리즘 스타드래요 나왔는데 지엑스 나와라 제발. 어, 뭐니 뭐지? 잠깐만요. 날라갔습니다. 야거리 미러카드, 네이티 미러카드, 야옹 미러카드, 매더 미러카드, 카프느지는 미러카드, 유빈 미러카드, 서포트 카드네요. 음. 미스터리 트레저 미러카드, 기본 페어리 에너지, 화이트 큐레모 홀로카드. 자, 마지막 카드입니다. 오, 뭔가 반짝이는 게 보이긴 한데 전 눈 감고 하겠습니다. 제발. 뭐죠? 설마 지엑스 아닌가요? 오! 레쿠자 지엑스입니다. 오, 아까 전에 창공의 카리스마를 깠는데 어, 여기 이걸 <laughs> 깠는데 안 나왔거든요. 오, 레쿠자 지엑스 나왔습니다. 더블 레어이긴 하지만 그래도 지엑스 나왔네요. 어, 저 이거 없었습니다. 다행입니다. 어, 그러면 저 이제 개봉이 다 끝났는데 지엑스 딱 한 개 나왔습니다. 딱 한 개. 그래도 만족은 했습니다. 근데 끝난 줄 알았는데 저는 비장의 무기가 있습니다. 요게 소드 실드이지만 딱 앞팩을 딱 한 팩 갖고 왔습니다. 여기서 나오면 V카드도 나왔으면 좋겠네요. 서프라이즈 팩입니다.
뿔까노, 꼬모카, 우르, 에올브. 마지막 카드 지엑스, 어, V카드는 아닌 것 같지만 제발 홀로카드라도. 아, 코뿌리 일반 카드. 자, 이게 제가 오늘은 어, 수제팩을 개봉해 봤는데요. 하, 칠천 원 가까이 썼는데 하나 나왔습니다. 레쿠자 지엑스 나왔습니다. 아쉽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이 끝에가 약간 약간 좋은 것 같아가지고 어, 뭐 슈퍼레어인가 그런 거 그렇게 생각했는데 음, 지, 레쿠자 지엑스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수제 박스를 개방해 봤는데요. 어, 지엑스 한 장을 얻어냈습니다. 네, 어쨌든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소드실드 카드팩을 많이 까서 어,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꼭, 좋아요 꼭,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